업데이트 이후 한, 한 열 시간 가까이 게임을 한 결과입니다. 골고루 해봤는데 너무 바쁘고 너무 힘들어요. 다섯 개 키우시는 분들 아, 정말 힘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저도 너무 힘드니까. 근데 이게 더 문제인 게 레이드와 어비스를 좀 업데이트 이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남겨두신 분들, 와, 이제 금토일 남았잖아요. 와, 이거 진짜 힘들 것 같습니다. 뭐 업데이트가 풍성해서 좋긴 한데 <laughs> 너무 너무 힘듭니다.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어비스나 레이드에 전투력 낮고 레벨 낮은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이해해 주십시오. 아, 이 사람 캐릭 다섯 개 키우고 있구나. 그래서 지금 캐릭을 다 못 키우고 있구나. 이 마비노기 모바일이 재밌긴 한데 여러분들은 건강 챙겨가면서 그냥 적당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빡세게 해도 어차피 이거 만렙 다 못 찍습니다. 하루 만엔. 어, 한 이, 삼 일 걸릴 것 같고요. 한 캐릭당 뭐 한 세 시간 반, 네 시간? 아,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더 걸릴 것 같아요, 이거는.